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예전만 해도 로고를 크게 드러내는 명품 가방이 유행이었는데요. 요즘에는 확실히 로고 없이 고급스러운 소재와 디자인이 특징인 조용한 럭셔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 연예인들의 사복 패션으로 많이 보이는 가방이 있더라고요. 바로 명품 브랜드 로로피아나인데요. 로로피아나는 천구백이십사 년부터 시작된 이탈리아의 브랜드로 최고급의 캐시미어와 메리노 울 소재로 컬렉션을 만드는 명품 의류회사입니다. 현재는 명품 패션그룹 엘브이엠에이치 산하의 그룹으로 속해 있으며 일명 재벌들의 유니클로라는 별칭으로 조용한 럭셔리의 끝판왕으로 불리고 있죠. 해외 왕족들부터 귀족 헐리우드 스타들도 아주 애정해서 자주 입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젤리나 졸리는 로로피아나의 원피스를 착용한 모습이 화제가 되었고, 비티에스의 지민님과 블랙핑크의 제니님이 로로피아나의 니트를 사복으로 착용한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최고급 소재와 장인 정신으로 유명한 브랜드인 만큼 요즘에는 timeless한 디자인의 가방 역시 사랑받고 있는데요. 심플하지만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연령대에 상관없이 모두가 사랑하는 가방인 로로피아나 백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로로피아나에서 다양한 가방이 사랑받고 있지만 우아한 쉐입과 고급스러운 외관으로 대표 가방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룸백입니다. 직조기 영어로 textile loom에서 영감을 받아 룸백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네요. 실제로 가방 윗부분의 메탈바는 직조기 위에 원단을 올려놓은 것 같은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사다리꼴의 둥근 형태와 더블 핸들백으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이지만 전면의 로고가 크게 보이지 않아 조용한 럭셔리에 잘 어울리는 가방입니다. 로로피아나의 룸백은 특히 여배우들의 사랑을 받는 백으로도 유명한데요. 최화정님은 유튜브 채널에서 바라클라바와 함께 카멜 색상의 룸백을 세련되게 코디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보영님은 브라운 셋업에 크림 컬러의 룸백을 들었는데 demure look과 잘 어울리는 가방인 것 같죠? 김희애님 역시 차분한 색상의 베이지 셋업에 그린 컬러의 룸백을 들어서 세련되면서도 고급스러운 조용한 럭셔리 룩을 연출했습니다. 로로피아나의 룸백은 배우 최지우님도 애정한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로로피아나의 룸백이에요. 요 정도 사이즈는 <laughs> 돼줘야 이것저것 좀 많이 넣고 다닐 수가 있어요.
특히 수납이 아주 잘 돼서 보부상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죠. 사이즈가 여러 버전으로 출시되고 있지만 엘 삼십이와 엘 이십오 가방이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숫자는 가방의 가로 길이를 뜻합니다. 정확한 사이즈는 엘 삼십이 기준 삼십삼, 이십삼, 십팔 센티미터이고 작은 스마트 패드나 텀블러, 보조 배터리와 선글라스와 파우치까지 각종 소지품이 넉넉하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가방의 소재는 calfskin, 송아지 가죽, 악어 가죽, 캔버스 등 다양한 소재로 제작되는데 그중 가장 인기가 많은 소재는 calfskin이라고 합니다. 가방 안쪽은 부드러운 백 퍼센트 스웨이드로 만들어져 안에 손에 넣었을 때 촉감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색상은 블랙, 카멜, 크림, 버건디 등 다양한 색상으로 출시되어 선택의 폭이 넓으며 소재와 사이즈에 따라 가격이 다르지만 가죽 기준 엘 삼십이 칠백삼십팔만 원, 엘 이십오 육백육십구만 원입니다.
로로피아나의 엑스트라백도 많이 사랑을 받는 가방입니다. 룸백보다 좀 더 캐주얼하면서도 심플함이 돋보이는 가방인데요. 역시 로로피아나의 가방답게 제품의 로고는 전면에 있지 않지만 고급스러운 소재와 심플하면서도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인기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 주인공 한지민님은 포멀한 룩을 많이 선보였는데요. 여기서 로로피아나 가방을 자주 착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버건디 색상의 엑스트라백이 아이보리색 트렌치코트에 매치해서 세련되면서 단정한 룩을 선보였습니다. 김나영님은 비비드한 노란 티셔츠와 크림색의 엑스트라백을 함께 코디했는데 트렌디한 매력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배우 이영애님은 보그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애정하는 가방으로 이 엑스트라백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스트랩 길이를 쉽게 조절할 수 있어서 숄더백이나 크로스백으로 손쉽게 연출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으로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
이 가방 <laughs> 색깔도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고 편안하고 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도 매도 되고 또 제가 사용해 보니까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팔걸이 하기도 <laughs> 편하더라고요.
사이즈는 엘 이십칠과 엘 십구 사이즈가 있는데 엘 십구는 너무 작아서 보통은 엘 이십칠 사이즈를 대부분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엘 이십칠의 실제 사이즈는 이십칠, 십육, 십 센티미터로 큰 가방은 아니지만 각이 진 디자인이라 소지품도 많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스마트폰, 지갑, 이어폰, 선글라스와 화장품 파우치까지 필수품은 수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벼운 무게 때문에 데일리 백으로 들고 다니기에도 매우 좋다고 합니다. 소재는 calfskin, 송아지 가죽, 타조 가죽, 코튼 등으로 제작되었으며 가격은 소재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calfskin 기준 엘 이십칠 오백육십삼만 원, 엘 십구 사이즈 사백이십오만 원입니다. 엑스트라 백을 백팩 버전으로 출시한 엑스트라 포켓 백팩 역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방입니다. 외관은 엑스트라 백을 그대로 백팩으로 재해석한 가방으로 사다리꼴의 쉐입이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캐주얼함과 동시에 우아한 매력을 가진 가방입니다. 배우 고소영님은 로로피아나의 가방을 평상시 코디에 많이 활용해 굉장히 애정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룸백이나 엑스트라백도 실제 사복 패션으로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그중 엑스트라 백팩 역시 다양한 사복 패션으로 소화했는데요. 버건디의 엑스트라 백팩을 캐주얼하게 럭비 티셔츠와 매치하기도 했고 드레시한 의상과 코디하기도 했는데 어떤 의상에도 잘 어울리는 가방인 것 같습니다. 블랙핑크의 리사님도 모카 브라운 색상의 엑스트라 백팩을 코디했는데 올해의 컬러 모카 무스와 잘 어울리는 가방인 것 같습니다. 엑스트라 백팩은 한 개의 사이즈로 출시되고 있는데 이십삼, 이십일, 팔 센티미터로 비교적 작은 사이즈지만 수납은 잘 된다는 평입니다. 스마트폰과 작은 태블릿과 보조 배터리 그리고 화장품 파우치까지 수납이 가능합니다. 소재는 가죽을 hammered 가공하여 천연 소재의 부드러움을 강조하고 고급스러운 텍스처를 돋보이도록 제작했습니다. top handle과 탈부착이 가능한 스트랩이 있어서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지퍼는 원형과 자물쇠 모양 두 개로 서로 다른 모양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공홈 기준 크림, 블랙, 네이비, 카멜 컬러로 볼 수 있고 가격은 사백구십만 원입니다.
버킷 스타일의 베일백도 역시 로로피아나에서 사랑받는 시그니처 백입니다. 캐시미어 천을 옮기는 번들에서 영감을 얻은 가방으로 역시 로고 없이 우아한 디자인과 군더더기 없는 shape 덕분에 인기가 많은 가방입니다. 배우 이나영님은 공항 패션으로 이 베일백을 선보였는데요. 긴 스트랩이 달려있어서 크로스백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김나영님 역시 카멜 색상의 베일백을 코디했는데 보헤미안 룩이 연상되는 점프슈트에도 잘 어울리는 가방인 것 같습니다. 베일백은 네 가지 사이즈로 가장 작은 마이크로부터 small, large, 가장 큰 엑스트라 라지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스몰 기준 사이즈 십칠, 십칠, 이십일 센티미터고 버킷 형태의 가방이라 수납도 잘 된다는 평이 많습니다. 소재는 calfskin, 송아지 가죽, 양가죽, 코튼까지 다양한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특히 바닥이 두 겹으로 제작되어 shape을 튼튼히 잡아준다고 합니다. 가격은 소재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calfskin 기준 small 사백구십만 원입니다. 로로피아나의 의류나 액세서리에서 많이 사용되는 링 잠금에서 영감을 받은 기에라 백도 로로피아나의 iconic한 가방입니다. 링 모양의 가방의 잠금 장식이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워서 유행에 상관없이 사용하기 좋은 가방입니다. 김나영님은 리넨 셋업에 그린 색상의 기에라 small 백을 매치했는데요. 트렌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기에라 백은 small 사이즈와 미니 사이즈 두 가지로 출시되는데 김나영님이 착용한 사이즈는 small 사이즈입니다. small은 이십삼, 십육, 팔 센티미터로 작은 지갑, 휴대폰, 간단한 화장품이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소재는 calfskin, 악어가죽, 캔버스 천 소재 등으로 제작되어 있고 안감은 스웨이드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움을 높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각지지 않고 둥근 shape으로 daily로 어디든 매치하기 좋은 디자인입니다. 격식 있는 자리에서부터 daily 출근 가방으로까지 문신템으로 많이 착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small 백 사백구십삼만 원, 미니백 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애정하는 브랜드 로로피아나 가방들을 살펴봤는데요. 역시 소재를 최우선으로 하는 브랜드인 만큼 최소한의 가공으로 자연스럽고 품격 있는 디자인이 특징이었던 것 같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로로피아나 매장에 직접 실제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이아 언니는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And we could keep it low key, but I think it's better if we put it all on the table. Just come out and say it, say it. Don't wanna take it slow, slow, slow.